这个好看。
와, 야, 이게 잠깐만.
涛哥哥，
아, 근데 몸매는 선생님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? 아, 이거 힘들다. 잠깐만. 야, 진짜 힘들다. 일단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잠깐. 다른 여자도 나오지 않을까? 오! 왜 저래? 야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야해?
发 什么 呆呢？抓紧时，
더워서 그냥 벗은 거야?
这物 业也太抠门了。
어머, 어머, 어머.
少废话，多干活。你觉得这个 logo 怎么样？
이러고. 아니, 이게
白。
这是红色，你 不是色盲吧？
상식적으로 말이 되나? 내가 회사 생활을 안 해봐서 부하 직원 앞에서 막 이렇게 뭐 나로 치면 이렇게 막 그냥 웃통 갑자기 막 벗고 막 그런 거 아니야?
对对对，隐约传递 出天 圆地方的 传统文化，白 里透红的 传统美学。
막 여자 앞에서? 어우, 물 마신다. <laughs> 아, 물을 또 왜 흘렸어? 오!
李涛，李涛，
学 学笑笑，
오, 뭐야?
李涛，我 们一起吃吧，我正好给你。
오른쪽은 처음 보는 애 아닌가? 아, 누구 하지? 잠깐만, 여기 선택해. 아, 이것도, 아, 내가 진짜 이거 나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되게 괴로웠었는데. 아, 오른쪽이 그 킹카라던데, 캠퍼스 킹카. 일단 좀 의상이 좀 더 야한 쪽으로. 오, 어? 야, 잠깐만. 아, 이거는 좀 약간 약간 그건데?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잠깐, 발 패티시, 허벅지 패티시, 어깨 패티시도 있나? <laughs> 자라타스로 가자. 오,
你这是从哪儿学的呀？
聚的多了，自然就会了呗。
啊？
많이 했어?
苏笑笑粘 在一起，该 不会？
아, 근데 발을 안 보여줘, 이런 미친. 뭐야, 아무도 없어. 뭐지? 귀신이야?
喵！
어, 깜짝이야.
喵！
오, 깜짝이야. 이 진짜 놀래네.
哎呀！
涛哥哥，学的像吗？你觉得我穿哪一套好看啊？
어, 뭐야, 이건 또. 아, 이건 잠깐만. 치파오 아니냐? 민소매. 잠깐, 저 민소매가 장난 없는데? 잠깐. 민소매로 가보자. 에? 에이.
这套呢？
야, 뒤로 가기, 뒤로 가기. 치파오로 가보자. 이게 나네. 어울리시네. 서양, 뭐지? 채찍인가? 딜할 때 쓰나 보지.
徐总，徐总，
你赶快躲到那下面去。
<gasps> 미친.
进来吧。
근데 이 게임 왜 이렇게 발을 많이 보여주냐? 아, 맞다. 그 발 패티시 좀 심하다 그랬어.
徐总，这么晚还在加班呢？
맞아, 맞아.
有个单子，我觉得 这里 不太明确，
못 참아 하면 뭐야 이거. 뭐 이거 뭐 못 참는 거라고.
给我，
<laughs> 못 참으면 뭐 어떻게 되는
我尽快。
跟着这个策划案一起。
거야? <laughs>
好，
嗯，
잠깐, 못 참아 해볼까?
这个地方就是 你部门的问题了，讨论过了，你 回去再做一版。
야, 진짜 진짜?
好的，
야, 이거는 내가
那我就先走了，徐总。
把门带上。
<laughs> 아니 왜 봐? 야, 진짜 발을, 아니 <laughs> 발을 왜 맞춰?
喂，
谁能忍得住？
没忍住，没忍住。
오, 호감도가 오히려 올랐어. 야.
然后我的另一半一口一口把它们全部都吃掉。只不过现在来看，这个愿望不一定能实现了。
어, 잠깐만. 어! 여기서 이제 엔딩 가는 건가? 기회를 잡는다.
하지 말라.
오! 오, 왜 일어나?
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오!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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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요? 오? 왜? 뭐, 뭐야, 뭐야, 뭐야? 어? 어? 오! 야, 진짜 발 패티시 진짜로 있나 보다. 아니, 뭘, 발을, 뭘 자꾸 해. 발을 왜 긁어? <laughs> 일단 그 발을 긁어보자. 아니, 뭐, 이렇게 발, 아, 더러워. 아니, 발가락이 길기는 하네. 좀 신기하다. 에이, 별거 없네. 아, 좀 아쉬운데? 에이, 좀 아쉽네요.